했으면은 좋습니다. 사실은 뭐 그게 큰 개막전에 이렇게 서로 간에 그런 없는데 사실 집안에 이런 형제들도 사소한 그런 마찰이 있듯이 저희들은 정말로 지금껏 데얀 선수가 팀에 보여준 충성도나 정말 동료들의 그런 절대적인 믿음, 뭐 우리는 형제나 다름없는 그런 관계로 지내왔고, 예, 그 부진한 경기력을 가지고 저는 충분히 뭐 교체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일로 또 더 좋은 또 힘찬 한 시즌을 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 순간에 그 희비가 지금 교체해서 있었던 것 같거든요. 그 순간에 제, 제가 잊어먹고 있었는데 그 좀 순간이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
그러면은 데얀의 경기력이.
태업이라고 저는 제가 기자회견에서 말을 한 적도 없고 사실 또 데얀이라는 선수는 그 현재 그 시간에 보여준 그 경기력 가지고 저는 그 얘기를 한 부분이고 절대로 뭐 선수의 본인의 그런 장기간 그 시차 그리고 이동 그런 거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그걸 갖다가 이제 그 부분 말고 이제 다른 부분에서 서로 간에 이제 그렇게 됐으면 뭐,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.
그 경기 후에 좀 어떻게 좀 얘기를 좀 나누셨는지, 그리고 뭐 홈 개막전 때 뭐 출전을 시키실 건지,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지.
그 경기 후에는 어 정말 그 이번 주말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자고 서로 간에 그렇게 얘기를 보다 그 다음 날, 예, 데얀을 불렀습니다. 불러서 서로 간에 충분한 대화를 나누, 대화 시간을 가졌고, 예, 본인도 팀에 대한 절대적인 그런 충성심에 대한 확인을 했고, 저 또한 데얀에 대한 그런 신뢰는 변치 않기에, 예, 그렇게 서로 좋은 얘기를, 얘기가 오고 갔습니다.